장민호에게 천 마디의 행복을 전합니다. 인생에는 굳이 화려하게 드러내지 않아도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장민호의 특별한 날은 바로 그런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기쁨과 행복, 그리고 곳곳에서 전해지는 따뜻한 축복의 말들이 마치 부드러운 꽃잎처럼 그에게 날아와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아침부터 공기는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그리고 멀리 떨어져 있는 팬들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장민호에게 수천 수만의 행복을 기원했습니다. 어떤 이는 긴 메시지를, 어떤 이는 짧은 한마디를 전했지만 모든 말은 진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늘 행복하세요. 이 미소를 오래도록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새로운 삶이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단순한 말 같지만 그 속에는 그의 하루를 더 빛나게 만드는 힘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온화한 미소와 진심 어린 눈빛을 가진 장민호는 모든 축복을 마음 깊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행복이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순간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나눔과 관심 속에서도 자라난다는 것을요. 각 축복의 말은 비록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어떤 보물보다 소중한 마음의 선물이었습니다. 근처에 있는 사람들만이 축복을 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팬들은 SNS, 손편지, 그리고 창의적인 합성 사진들로 마음을 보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 마디의 행복이 모이면 사랑의 바다가 된다. 오늘 장민호는 그 바다 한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그를 바라보는 이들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그가 빛나는 이유는 조명이나 의상 때문만이 아니라 바로 그의 마음속에 가득 찬 수많은 축복과 사랑 때문이라는 것을요. 아마도 이 축복들은 앞으로의 모든 길 위에 함께하며 어떤 변화 속에서도 그를 지켜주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장민호에게 천 마디의 행복을 전하는 것은 단 하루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평생을 향한 기원입니다. 진심으로 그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가장 큰 바람은 단 하나. 그가 언제나 환하게 웃으며 사랑과 존중 속에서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